안녕하십니까. 주른이 주식공부 채널 주주입니다. 자, 오늘은 화장품 ODM 선도기업 한국콜마에 대해서 공부해볼까 합니다. 일 단계 기본적 분석입니다. 기본적 분석을 할 때는 아래에 있는 내용 정도는 살펴보는 것이 좋겠지요. 그 중에서도 어, 재무 안정성 비율은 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재무 안정성이 좋지 못하면 회사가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고 또한 어, 유상증자를 할 수도 있겠지요. 다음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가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회사가 성장을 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 어, 그리고 어, 미래 실적이 증가 가능한가? 어, 지금은 영업이익이 설령 좋지 못하더라도 어, 미래에 에, 매출과 어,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면 어, 주가는 크게 에, 상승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콜마는 본사가 세종시에 있고 대표자는 최형규입니다. 한국콜마홀딩스 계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설립일은 이천십이 년 시월, 상장일도 이천십이 년 시월입니다. 원래 구 한국콜마에서 한국콜마홀딩스와 한국콜마로 어, 분사가 된 어, 회사입니다. 종업원 수는 구백구십이 명 정도 됩니다. 어, 당사의 주요 사업 영역을 보면 코스메틱, 즉 화장품 쪽이 있고, 그 다음에 pharmaceutical, 어, 의약품 쪽이 있고, 어, 다음으로 health supplement 이렇게 에, 사업 영역이 있습니다. 어, 사업의 개요에서 당기말 기준 화장품 ODM 사업의 매출 비중은 오십이 퍼센트이고 전문 의약품 및 에이치비엠비 사업의 매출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비엠비는 어, Health, Beverage and Beauty의 약자입니다. 어, 이십일 년 작년 사업보고서 기준 매출을 보면 이천십구 년도 일조 오천사백억 정도였고, 어, 이천이십 년은 어, 코로나로 일조 삼천이백이십억 정도로 어, 쪼그라들었다가 작년에는 다시 일조 오천팔백육십삼억 정도로 어, 매출이 늘고 있습니다.
한국콜마의 최대 주주는 한국콜마홀딩스로 어, 이십칠 점 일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창업주인 윤동환 회장이 영 점 사팔 퍼센트, 어, 아들인 윤상현, 음, 회장, 부회장이 이 점 사일 퍼센트, 그 다음에 딸로 보이는데 윤여원 씨가 영 점 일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콜마홀딩스의 최대 주주는 윤상현으로 어, 이십구 점 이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아들에게 승계가 어느 정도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주요 경영자는 음, 윤상현 음, 부회장, 어, 천구백칠십사 년생으로 어, 서울대 학사 그리고 스탠포드 대학원 경영공학 석사 출신이고, 어, 최근에 선임된 최형규 대표는 천구백육십 년생으로 어, 무스콜마 어, 에서 어, 대표이사를 맡게 된 거죠. 어, 명지대 학사 출신이고 어, 대웅제약 어, 출신입니다. 한국콜마의 시가총액은 지난 금요일 기준으로 일조 어, 육백칠십사억 원입니다. 어, 주가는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이고 어, 상장 주식수는 이천이백팔십팔만 주 정도 됩니다. 음, 금요일 기준 음, 피비알은 음, 일 점 오육 배, 그 다음에 피이알은 음, 이십구 점 팔일 배입니다. 즉 이피에스 주당순이익 천오백육십오 원에 이십구 점 팔일 배인 음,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이 현재의 주가입니다. 어, 전환사채 신주 인수권 부사채 발행은 오래전에 했었는데 다 어, 행사가 된 것으로 어, 보입니다. 재무 안정성을 보면 어, 첫 번째로 유동 비율이 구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즉 유동부채가 팔천팔백팔십육억이고 유동자산이 팔천팔백이십구억으로 음, 백 퍼센트가 조금 안 되네요. 어, 큰 문제는 없는 수준이고, 당좌 비율은 어, 유동부채 팔천팔백팔십육억에 대비해서 당좌자산, 즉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육천칠백이십일억으로, 어, 이십칠억으로 어, 백 퍼센트가 약간 음, 라는데 에, 크게 문제는 없는 수준입니다. 즉 일 년 안에 돌아오는 부채가 팔천팔백억 정도 되고 당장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육천칠백억 정도 되니까 아, 크게는 문제는 없다고 어, 보여집니다. 아, 유보율은 자본금 백십사억 대비 유보액 육천칠백이십이억으로 오천팔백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아, 유보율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작년 음, 매출액은 일조 오천팔백육십삼억이고 어, 재작년은 어, 일조 삼천이백이십일억이었으니까 어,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이것은 어, 재작년에 에, 기저효과도 좀 있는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일부 새로운 사업에서 어, 매출이 증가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반면에 영업이익은 어, 팔백사십삼억으로 어, 이천이십 년 천이백십칠억 대비 마이너스 삼십 점 팔 퍼센트 시현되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어, 회사는 자회사 상장에 따른 일시적 비용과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 숙취해소 음료 등의 수요 감소로 이익이 줄었다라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콜마의 미래 실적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한국콜마는 한국 최초의 화장품 ODM 기업이라는 장점도 있고, 또한 음, 의약품 쪽을 하고 있다는 장점과 건강기능식품, 어, 즉 헬스 음료 같은 것을 한다는 장점이 이, 있습니다. 어, 단순한 화장품 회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 아래 기사를 보면 어, 한국콜마 노바셀과 손잡고 더모 화장품 진출하겠다. 어, 그 다음에 최형규 한국콜마 대표 적극적 해외 공략과 전략적 투자로 기업가치 제고, 어, 이번 주총에서 한 음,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한국콜마 올여름 자외선 차단제는 클린뷰티 유행할 것, 어, 뭐 등의 기사가 있는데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유안타증권에서 어, 낸 기사 같은데 에, 한국콜마 올해 실적은 연결 매출 일조 팔천억 정도, 전년비 십일 퍼센트 성장을 할 것이고 영업이익은 천사백억으로 전년비 즉 어, 작년 대비 칠십 퍼센트 성장을 전망한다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어, 그리고 어, 실적 컨센서스를 보면 음, 최근 음, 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키움증권, 유안타증권에서 어, 리포트를 발행한 것인데, 에, 목표 주가는 어, 오만 팔천에서 어, 육만 이천 원까지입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 단계 기술적 분석입니다. 어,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고가에 매수를 한다면 수익 내기가 쉽지 않겠죠. 따라서 어, 월봉, 주봉, 일봉 등과 그 다음에 기관 외인, 수급 동향, 거래량 등을 잘 살펴본 다음에 진입 시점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월봉 차트입니다. 어, 현재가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은 어, 이천십오 년 유월에 상장 후 달성한 최고가 십삼만 천오백 원 대비해서는 어, 마이너스 육십사 점 오이 퍼센트 수준이고, 어, 코로나로 어, 내려간 저점 삼만 사백오십 원 대비해서는 어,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음, 가격입니다. 아, 지난 일월달 최근 저점 삼만 삼천구백 원을 저점으로 어, 이월달 큰 폭 상승이 있었고, 삼월은 약간 조정이 있었고, 사월 들어서 어, 다시 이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봉입니다. 어, 지난해 에, 리오프닝이 이슈가 되었을 때 에, 육만 이천팔백 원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에, 그 이후로 코로나가 아, 점점 됨으로써 어, 지난 일월 삼만 삼천구백 원까지 끊임없이 하락을 했습니다. 어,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었고, 어, 최근 음, 일월 저점을 바닥으로 어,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약 이월 달은 좋았었고, 어, 삼월 달은 약간 어, 가격 기간 조정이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사월 들어오자 말자 어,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어, 일봉 차트를 보면 어, 지난 일월 이십팔일 저점 삼만 삼천구백 원 이후에 이월 한 달간 아주 어, 급상승을 하였고, 이월 말경에 에, 하락을 시작했는데, 에, 그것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어, 분위기가 좋지 못했기 때문에 이월 말부터 어, 삼월 말까지 한 달 이상 어, 조정을 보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 이후에 다시 최근에 리오프닝이 본격적으로 어, 어, 되고 있으니까 아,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고, 음, 한국콜마도 지난 금요일 칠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어, 한 달 동안 음, 보였던 어, 조정 가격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단숨에 에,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더 어, 확정이 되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중국의 에, 코로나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음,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음, 가격대를 보면 어, 매물대가 만원, 오만 칠천 원까지는 큰 무리 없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개인들은 음, 이월 중순 이후에 에, 물량을 많이 줄였고, 어, 기관들이 많이 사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 분봉으로 본 지난 오 일간의 주가입니다. 참고하시고 신중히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콜마에 대한 어, 지난 한 달간의 수급 동향입니다. 어, 기관이 십삼만 구천 주 정도 매수를 하였고 외국인이 반대로 십삼만 천 주 정도 매도를 하였습니다. 어, 개인도 어, 만 구천 주 정도 매도를 하였네요. 어, 기간 중에는 어, 특히 연기금이 오만 주 정도 어, 매수하여서 어, 좋은 모습입니다. 본 자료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주식 매매에 따른 이익과 손실은 모두 본인 책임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